대다 쉬라.
아, 그만, 아가 뒤에서 죽는다, 저봐라.
아, 대다 쉬라.
한번 해주라.
웃기다. 저래 딱 그 폼을 딱 잡는다.
눈 봐라, 눈
잘 찾아야 된다, 저한테.
와, 박수! 와, 근데 너무 대다. 너무 노견이다.
이제 앉아라.
쉬라, 이제.
침 흘린다. 한번 더 찾아, 한 번 더 찾아있어.
또 차례요.
눈치 딱 차고 눈 봐라 딱 본다, 이거지, 저봐라.
아니 지가 아까 주인이 그러더라고 놀라 그런다고.
아, 그만해라.
우리한테 막 오니까 놀라 그런다.
됐어, 됐어. 니 그만해라.
그만해.
대다. 아, 이제 쉬라.
아니 저거 해달라고 저러는 거 안 갔나?
맞아, 해달라.
맞아요, 맞아요.
해줄 사람.
폼을 잡는다.
찾아. 해달라고 그러는 거 맞아.
탁 쳐다본다.
아니 이렇게 한번 해볼까?
저 던져봐.
머리.
위로 던져봐.
와! 와! 한 번 더, 한 번 더 던져보세요, 집게. 한 번 더 던져보세요. 위로 한 번 더 던져보세요.
야, 니
어, 저거 미안, 미안. 이거 목이 있다. 저 위에 딱 그 목이 붙었다, 목이. 어머야. 야, 이거 목이.
또 딱 갖다 놔놓고 야 진짜 우리랑 데리고 노네.
데리고 논다 지금. 그만해.
이제 그만.
일단 가만히 있어.
원장님. 예. 여보세요.
제가 찍어드릴까요?
예, 어서 오세요. 빨리 속에서 빨리 오소. 얼른 최선에 빨리 온다.
예, 야야, 네가 갖고 오던가. 거기서 우리가 어떻게 내려가서 일하는지.
이 동백이 너무 올려서 이 동백가 봐봐. 이 꽃동백이 너무 예쁘다. 성백나무가.
예쁘게 키워.
참 예쁘다.
근데 이 집이 보통 집은 아니다. 아주 고급 고등백.
이 마을에서, 학동 마을에서 이거.
정말 찾는 사람들 요새 찾는 하겠네.
이게 학동입니까?
아니, 아니다.
학동만.
학동 말 안 했어요.
아, 학동.
이거
예.
조금 더 구워서 드세요.
한 보자, 한 보자, 한 보자.
해주라고.
야, 우리 좀 찍어보자.
저쪽으로 가야지. 저리로 가. 저쪽으로 가. 저리로 가.
자, 한개수 여기.
아이고, 내요. 그러면 내가 한번 보태좀 보태좀 없으니까 내가 뭐 그래서 어쩔 때는 내가 막 진짜 사도들 가고 싶어도 아이고 저것만 진짜 기다리지. 내가 왔지. 응, 그래. 응. 그렇지, 그래. 마음고생으로 또 이 박사도 내가 못 이뤄.
근데
아니, 속 선생님 수고 많으십니다. 예, 예, 예.
진짜. 아니 너무 이쁩니다.
이게 나무 가리서 안 가린 데서
네, 예, 빠져서 그래요. 지금 좋습니다. 물이 빠져서. 멋집니다.
어머 저기서는 아저씨도 못 보여.
어디에?
총각이 가지고
한 불러
아, 강태공이네.
와, 좋다.
아,
예술 사진 작가님 너무 좋지요?
좋습니다. 진짜입니다.
너무 진짜 좋다.
그냥 뭐 우정 출연한 거겠죠.
그래 맞다. 우리 온다고 아니 저기 가서 공연해야 되겠다.
너무 좋다.
왜 부를까?
아니
아, 그래. 낚싯대 올라오네.
너무 멋있다.
아니 근데 저기로
요리 걸어가면 되네.
요리 건너가면 내려가는 거예요.
네, 야영도 하고.
돈을 뭐 내는 게 돼 있던데.
3만 원 하면은 무슨 체험한다고 해놨지? 여기 솜설지 아 야영장.
아니, 찍는데요, 그래요. 그냥 지난 자연스럽게 가면 되는데.
기만 나오겠다. 깜짝 놀랬다 아닙니까?
우리 저기 최예실 시인이.
아, 솔섬은 아직 안 넣고요. 그럼 이제 지금까지 있었던 것만 이제 조금 그럼 해보겠습니다.
크게
부끄럽지만, 네, 크게 할게요. 잠깐만요. 야야 말 좀 들으라. 왜 이래? <laughs> 이게 제가 하도 카톡이 지금 엉망이 돼가지고. 잠깐만요. 자, 하겠습니다. 고성 나들이 아늑한 산자락 배경으로 그림 같은 대가 저수지를 정원으로 안고 유동마을 메타세콰이어 그림 같은 풍경을 덤으로 얹은 전원주택, 무르익어 깊은 가을 하루를 정성으로 마련한 대유정 사장님 지상 최대의 식탁 감탄으로 누리고 눈이 부신 찬사로 주인장 안목에 환호를 보내며 호수 같은 바다 세월이 정지된 듯한 상족암, 운치 깊은 동굴이 닫힌 해변 산책로, 학동마을 옛 담장 돌담길이 품격 있는 구들장, 한옥의 기품을 고스란히 간직한 풍경이 있는 찻집 학동갤러리, 죽록원 안채부터 정원까지 세심하게 가꾼 여유로운 공간, 고성의 새로운 발견이 초록줄기 키 큰 대나무의 청정함을 닮은 순간순간들, 마음 가득 행복으로 채운 하루. 이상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유, 별 말씀을. 죄송합니다. 이거밖에 못했습니다, 그냥.
대상을 수여.
대상을
근데 이리 가면 차 나오라 하면 안 되나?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차는 못 오나 봅니다.
왜요?
아까 너무
아니, 올 수는 있는데. 아까 들은 얘기도 있어서 그냥 못 찍은데.
예, 예. 아, 근데
차를 두 잔씩이나 얻어 마시고 이렇게.
카톡이 안 돼갖고 문자로만 보냈습니다. 아까.
아, 네. 안 그래도 사진 너무 잘 받았습니다.
예. 예.
너무 신나게 타고 있네요.
아니, 너무 예쁘더라고요.
너무 잘.
그게 사진기가 좋네.
네, 맞아.
예, 이 체육생 독 사진은 진짜 더 멋진데.